오늘은 관세 리스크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미국 채권이 빌런이다. 이런 약간은 자극적인 제목을 가져왔는데요. 최근에 계속 이슈되는 게 미국에서 주식 투자했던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을 팔고 유럽으로 간다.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비오에이 survey 했더니 biggest ever drop. 최근 들어서는 가장 역대급으로 주식, 미국 주식 보유를 축소하고 있다. 그래서 미국 주식에 대한 비중이 이십삼 퍼센트 underweight로 가고 있고 이전 survey 대비해서는 사십 퍼센트 포인트가 하락했다. 그래서 빠르게 포지션이 전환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최근에 미국 주가가 많이 빠졌죠. S&P500 기준으로 했을 때 이월 고점 대비해서 약 팔 퍼센트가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낙관론이 빠르게 약화되고 있다. 하트넷은 미국 예외주의가 정점에 도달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결국 글로벌 자산으로 자금 이동이 시작되고 있다. 그래서 예전부터 저는 계속 이제 분산해서 놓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런 내용들이 지금 어떻게 되면 반영돼서 미국 주식이 빠지니까 이런 뉴스들이 더 많이 나오는 것처럼 보여요. 유럽으로 자금이 이동되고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표를 비오에이 리서치에 있는 거를 갖다 블룸버그 리서치가 가져와서 붙였더라고요. 여기서 유로존 배분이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에 최고 수준으로 올라갔어요. 여기 보면 유로존 맨 위고요. 두 번째가 유케이, 그 다음이 emerging market이에요. 그래서 emerging market 안에 우리나라도 있을 거고 중국도 있겠죠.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가서 보시면 제일 나쁜 거 미국, 그 다음에 tech, 그 다음이 에너지, discretionary, 그 위에가 헬스케어, 이런 순으로 줄어들고 있어요. 그리고 위로 가서 보시면은 이엠 다음에 나온 게 뭐냐면 cash예요. 네, cash is the king 뉴스들도 최근 들어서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서. 그래서 독일의 국방 인프라 투자 확대 기대되면서 유럽 낙관론 뒷받침되고 있다. 결국은 유럽에서 독일이 돈을 푸니까 그 돈에 풀리는 양에 따라서 경기도 회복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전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이후에 최저 수준으로 하락을 했다라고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현금 비중이 삼 점 오 퍼센트, 사 점 일 퍼센트로 증가했고, 그 다음에 상승폭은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가장 큰 폭이다. 근데 코로나 생각해보면 코로나 이후에 급등을 했죠. 돈을 막 풀면서. 꼭 이게 나쁜 거다 좋은 거다라는 표현보다는 지금 어, 어떤 상황으로 돌아가고 있는지를 인지해야 한다라는 게 오늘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방어적 섹터를 선호하고 있고 소비재 섹터, 기술 섹터 감소하고 있고 무역전쟁, 인플레이션 계속 불안함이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하트넷은 S&P500이 육천 포인트를 재돌파하려면 무역관세 긴장 완화돼야 되고 그 다음 인플레이션이 진정돼야 된다. 이 두 가지 전제 조건을 만족해야 다시 상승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포지션들이 전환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나온 거는 많이 봤잖아요. 여기서 다음에 weekly 그 뉴스레터라 그래가지고 보내주는 게 있어요. With a world like this, who needs a bond villain이에요. 제목으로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채권팔 빌런 누구냐? 미스터 본드 씨, 너를 죽일 거가 이 상품들에 대한 거래, 그러니까 무역이 아, 아닐 거야 라는 식으로 써놓은 거예요. 그 얘기 뭐냐면 무역전쟁보다 더 위험한 뭔가가 있어. 근데 그게 뭐냐면 채권 씨한테 얘기한 거니까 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다시 해석해보면 무역전쟁보다 세계적으로 불균형이 더 위험한 이유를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무역전쟁은 상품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반해서 돈은 진짜 클릭만 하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 밑에서 시장의 진짜 위협은 칼을 든 악당이 아니라 마우스를 든 글로벌 자본일지 모른다. 이런 식으로 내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논리로 되는지 한번 보고 진짜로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세계 자본 흐름 자체가 불균형이 됐었다는 거예요. 자본주의가 어쩔 수 없이 양극화가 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무역이 아닌 지금 돈이 불균형하게 배분돼 있다는 거예요. 자본의 흐름 자체가 지금 쭉 올라가는 거. 이 그림이 China retreat, 그러니까 차이나가 미국 국채 가진 양을 갖다 그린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내려왔어요. 최근에 저도 이거 안 봤었는데 굉장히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근데 쭉 보시면 쭉 올라갔다 이천십 년, 이천이십 년 여기서 쭉 떨어지기 시작한 게 언제? 우크라이나 전쟁 때 러우 전쟁에서 러시아를 달러 봉쇄해버리고 난 다음부터 금 사기 시작해서 그러면서 채권은 안 사고 계속 줄이고 오히려 팔고 하면서 계속 이렇게 내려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내려왔고, 그래서 점진적으로 급하게 내려가고 있진 않은 거예요. 여기 어떻게 이런 게 급한 거잖아요. 여기 급한 거. 근데 지금 여기서 쭉 내려간 거 아주 점진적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미국의 몰린 자본들이 구조적 위협으로 전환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계속 지적하고 있어요. 하지만 중국은 공격이 아닌 방어적 포지션으로 조절을 하고 있고 미국 자산 독식 구조를 둔화시키고 있다는 얘기예요. 얼마 전만 해도 중국이 가지고 있는 미국 국채를 팔면 실질적으로 미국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미국이 중국을 함부로 못할 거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중국 국채가 점점 보유를 줄이고 있는데 이게 급격하게 줄여서 미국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줄이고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렇게 점진적으로 줄이고 있는 가운데 어떻게 됐었냐면 미국에서 순국채 투자 포지션이라 그래서 외국인이 가진 미국 자산 보유 비중인 거예요. 이게 지디피의 팔십 퍼센트를 외국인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동시에 갑자기 매도될 일은 없겠지만 다른 나라 사람들이 미국 자산 비중을 줄이기 시작을 한다면 생각보다 커진 위험이 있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글을 쓴 이 존 어서는 그쪽으로 계속 몰아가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자산이 독식했던 구조가 지금 이제 바뀌는 추세다 어, 라는 거죠. 이제 시작인 거예요. 그러면서 팔십 퍼센트가 적자여서 이게 줄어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부분이 넷 포지션 자체가 지금 지디피의 팔십 퍼센트를 외국인이 가지고 있는 꼴이니까 그 중에서 유럽이 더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주식은 완전히 과잉 보유 상태다. 그리고 주식 비중이 닷컴 버블 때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의 수익 점유율 자체가 낮아지고 있다. 그리고 성과보다 자금 집중이 비대해지고 있다. 그래서 계속 더 샀었단 얘기고요. 그 비중이 점점 늘어나고 있었단 얘기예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계속 미국 그 주식시장이 과대평가돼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런 부분이죠. 마켓 캡 올라간 거 대비해서 어닝 올라간 게 적. 여기 같은 경우 이제 그래서 결국은 진짜 주식은 어닝을 따라다니긴 따라다닌다라고 볼 수 있죠. 어닝에 따라서 계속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죠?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런 시기들, global crisis 같은 시기나 이제 어닝이랑 그로스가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움직일 수 있었지, 실제로 마켓 캡 자체도 이거에 따라서 움직였는데 이게 밴드 사이가 지금 고평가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때 대비해서도 고평가가 굉장히 많이 됐고 이때도 고평가가 계속돼서 고평가 양이 계속 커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나마 오십칠 퍼센트 같은 게 내려왔으니까 좀 줄어들었겠죠. 그리고 아직도 어닝은 어, expectation은 그렇게 나빠지고 있진 않아요. 이 와중에서 외국인 지배가 강화된 거예요. 언제부터 그림을 그렸냐면 어, 이런 자료는 어떻게 그렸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자료를 가지고 보면은 천구백사십오 년도 기준에서 하늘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누군가면 가정이죠. 그냥 개인인 거죠. 개인이 이만큼 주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쭉쭉쭉쭉 올라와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household가 삼십팔 퍼센트로 줄었고 나머지가 다 이제 이런 펀드들, 이티에프가 구 퍼센트 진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뮤추얼 펀드 육 퍼센트, active mutual이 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active mutual이 아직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미국은. 그 다음에 pension, government retire fund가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외국인이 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헤지펀드 이 퍼센트, 비즈니스 홀더들이 사 퍼센트, others가 이 퍼센트예요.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외국인 플러스 기관의 비중이 개인보다 많아졌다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점점 개인 비중이 늘어나고 있죠. 이천십 년도부터는 개인의 비중이 늘어나네. 여기서부터 이런 추세로 갔다면 기관이 진짜 늘어나는 시기는 이 펀드 나왔을 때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때 이후로는 보시면은 이천 년도부터 passive fund 이티에프 비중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죠. 이티에프는 더 늘어나고 있죠, 지금. 뮤추얼 펀드도 요때부터예요. 이천 년대부터. active mutual 같은 경우는 액티브 펀드를 유행했던 시기에서 점점 줄어들고 그 비중이 누구한테 갔냐면 이티에프와 패시브로 넘어갔구나. 그 다음에 펜션은 의외로 줄어들었네. Retirement 하면서 돈을 찾아서 써서 그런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밑에 foreign investor 십팔 퍼센트 보시면 외국인 계속 늘고 있죠. 우리 여기 속했겠죠. 우리가 주식 사면 여기 들어가겠죠, 지금. 그래서 우리도 계속 사면서 늘리고 있어서 외국인 비중이 계속 늘어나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오히려 줄어들어서 별 큰 비중은 없어요. 그럼 여기서 이 퍼센티지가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는 걸 보시면은 외국인 investor랑 그 다음에 여기 이티에프들이 커지고 있는 게 눈에 보이죠. 이거 두 개가 제일 크게. 그래서 결국은 이티에프와 외국인 투자자의 비중이 점점점 커지고 있다, 미국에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뉴스와 유사하지만 이 글에서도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가 이렇게 늘어났어요. 그리고 유럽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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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로우가 네거티브로 내려갔어요. 근데 여기서 끝쪽 살짝 보시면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계속 내려갔던 게 살짝 올라가는 거예요. 올해 초. 그래서 회귀가 약간 포착된다는 단어를 썼어요. 근데도 미국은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우리가 한 이천이십이 년도 정도부터 미국 주식을 사기 시작했으니까 이때부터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고, 그 전에 이십 년도 때 우러전쟁 끝나고 실제로 달러 자산에 대한 것보다는 이때 부분은 뭘까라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근데 외국인 자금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미국으로 계속 돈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때부터 이십 년, 이십이 년도 생각해 보면은 이때부터 올라가는 거는 에이아이인 것 같고요. 이전에는 미국 트럼프 나오고 미국 나오면서 미국 우선주의 되면서 결국은 그때부터 들어가서 쭉 올렸구나. 그럼 여기서 꺾이는 점이 나올 수 있을까? 라는 건데, 여기서 물음표가 던져진 게 너무 많아졌잖아요. 너무 많아졌으니까 얘는 팔아서 일로 간 거니까. 그러면 이게 돈이 들어왔는데 이렇게 이십 년도부터 오 년간 이렇게 급작스럽게 늘었는데 이게 갑자기 빠지는 건 아니겠지?
라는 의문이 들잖아요. 그러면 빠지는 날이면 진짜로 뭐 지금 빠진 건 아무것도 아니겠죠. 최근에 빠진 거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 그러면 이게는 그럼 미국은 어떻게 되는 거야? 라고 했을 때 이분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왜 미국으로 돈이 이렇게 몰렸나? 첫 번째가 상대적 인구 우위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취업 가능한 인구의 성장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긍정적으로 유지되는 반면에 다른 지역은 다 위축되고 있다는 거예요. 뭐 중국, 한국, 일본 뭐 다, 다 거의. 그리고 뭐 인도네시아 좀 괜찮다 그러고 뭐 몇 개 나라 있, 있지만 선진국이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아이티 산업으로 봤을 때 구조적 강점이 있다. 에이아이 뭐 이런 거죠. 높은 수익성, 애플 뭐 이런 거, 구글 뭐 이런 거, 높은 마진. 근데 걔네들을 꺾을 만한 아이티 기업이 글로벌하게 없죠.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강점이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안정적인 공급망, 다른 지역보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딴 나라도 공급망 이슈는 다 그럴 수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공급망에서 그래도 강력한 지리적 보안을 가지고 있다. 누가 자기 공격할 애들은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내전이 일어나지 않는 한, 내부에서 막 데모가 일어나고 이러지 않는 한 다른 지역에서 공격해서 들어올 가능성은 없다. 중국 같은 경우는 유럽이랑 뭐 러시아랑 뭐 이런 다 붙어 있으니까 싸움이 일어나면 뭔가 위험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리고 공급망 같은 경우도 뭔가 자기네가 가지고서 땅 파서 나오는 부분에 있어서도 이슈가 생길 수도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네 번째가 큰 내수 시장. 결국은 내수가 굉장히 크죠. 소비도 제일 크고, 왜 거기다 기축통화를 가지고 있으니까 오 번에서도 얘기했죠. 기축통화의 달러 지위. 계속 적자를 내면서도 물건을 살 수 있고 그 소비가 지디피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내수도 가장 크다. 인구도 적절하게 제일 많고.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요인들 때문에 미국으로 몰렸다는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생각을 해보면 이천 년대는 안 그랬을까요? 칠십 년대는 안 그랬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천이십 년이나 이천십구 년도나 뭐 이천이십오 년대나 그렇게 칠십 년대 이후에는 그렇게 뭐 미국이 지금 아, 앞에서 있었던 이 구조에서 특이하다 라고 생각까지는 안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뭘까라는 부분에 있었을 때 정보가 저희 생각에는 풀리기 시작했다라는 게 제일 컸을 것 같고요. 인터넷들이 풀리고 정보가 풀리면서 투자가 자유로워지면서 미국 쪽으로 돈이 더 들어간 것 같다. 그리고 돈이 풀렸던 부분이 큰 것 같아요, 저는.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리면서 결국은 투자자들이 늘어났고 그러면서 아이티까지 다 섞여서 이런 부분들이 유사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단순하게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인구 우위 산업 이 부분 때문이 아니라 이렇게 되고 있다라는 거를 글로벌하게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빨리 들어온 게 빨리 빠져나가는 거라고 생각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들어온 만큼 빨리 빠져나가는 게 기대하기 어렵다. 왜냐하면 이렇게 다섯 가지 이 요인들이 있는데 이 요인들이 갑자기 뒤바뀔 요인들이 있나요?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서도 요인들이 특별히 없다고 볼 수 있지만 여기서는 더 없어진 거예요. 구글, 애플을 갈아 낄 만한 어떤 아이티 기업이 있나요? 생활을 바꿀 수 있는 게 있나요? 중국에서 나온 것들을 다른 나라가 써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편가르기를 할 수밖에 없고 미중 갈등은 지속될 수밖에 없는 거라는 게 여기서도 또 보여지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채권을 갖다가 매도를 하기 시작을 한다면, 그걸 무기화 시켜서 한다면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베센트가 계속 십 년짜리 채권 부분을 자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그걸 공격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은 별로 없지만 공격 대상으로 얘기가 됐을 때는 결국은 미국 국채를 팔아버리면 금리가 올라가니까 그래서 그 이슈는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소환해야 될 기억 중에 하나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부분에 있었을 때 결국 미국에 대한 신뢰를 잃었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트럼프가 와가지고 자국 우선주의를 계속 가다 보면 옆에 있는 카나다나 멕시코나 당연히 화가 나죠. 그러니까 여행도 급락하고 있대요. 여행 자체가 실제로. 그리고 지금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그냥 클릭 한번 하면 수십억 불씩 뺐다 넣었다 다 할 수 있는 건데 채권형 이티에프도 엄청 많고 레버리지 이티에프 엄청 많잖아요. 거기다가 십육 년 전에 Global Financial Crisis 때 보면 멕시코 연금 규제기관이 페소 폭락을 막기 위해서 자금을 본국으로 소환시킨 사례가 있었대요. 일본 같은 경우도 yen carry trade 청산 얘기 나올 때 나오는 게 결국은 일본으로 돈을 가져 들어오게 만드는 게 이런 거랑 비슷하거든요. 그러면은 결국 연금 규정 변화를 줘서 본국으로 돈을 들어오게 만든다거나 이런 규제를 만들어 버리면은 연기금들이 가지고 있는 미국 주식을 파거나 미국 채권을 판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건 엄청난 리스크로 돌아오겠죠. 엄청난 시장 crisis죠, 완전히. 그래서 자국들의 자본을 보호하는 방법들이 자, 자본 보호주의가 더 쉬워진 상태라는 거죠, 결국은. 그러면은 지금 미국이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각 국은 변화가 있을 수도 있다. 왜? 십육 년 전에 한번 봤으니까. 내가 죽어가면 결국은 이런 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은 어느 정도는 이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게끔 계속적으로 네고를 할 것 같다. 협상을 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신뢰를 잃는지 안 잃는지도 분명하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예를 들어준 게 이런 거예요. 미국 너 계속 그런 식으로 가다가 정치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리스크가 발생을 하게 되면 터키에서 일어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라는 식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해서 쭉 내용을 읽고 쓴 다음에 거기 터키 리라 얘기가 나와요. 시장이 체포되고 정치 불안해지고 시위 확산하고 그러면서 자금 유출 촉진되면서 리라화 급락을 해요. 리라화 이제 급락해서 쫙 올라가는 거죠. 그랬더니 외환보유액 소진하고 순준비금 거의 영 가능성 사월 중순 되면 이러다 보니까 계속 망가지죠. 그래서 외환 개입을 하게 돼요. 이백칠십억 불 삼 일간 해가지고 외환 개입을 해요. 그런다 그래서 이거 막을 수 있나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거기다 국내 안에서조차도 달러화를 가지려는 세력들이 계속 더 많아지는 거죠. 우리나라도 실제로 원화 천오백 원 가고 이천 원 간다고 생각하면 계속 달러를 사람들이 더 사겠죠. 이러다 보니까 정책 대응은 할 수 있는 거는 고금리와 규제 하나밖에 없어요. 계속 들어와라 들어와라. 그걸 통해서 주가가 이렇게 반등은 했어요. 약간 삼월 십오일 여기가 뭐 한 십 일? 한 이십 일쯤 됐겠죠. 그래서 쫙 반등을 하긴 했어요, 며칠 동안. 근데 대출금리 사십육 퍼센트를 인상하고 공매도 금지하고 자사주 매입 허용하고, 하지만 신뢰 회복은 여전히 미지수다. 이 신뢰를 빨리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단어들 어디서 많이 봤죠? 우리가 하는 거랑 되게 비슷하죠. 아이엠에프 때 공매도 금지에 자사주 매입 허용하고 이런 거 다 비슷한 일을 하는 거예요. 결국 이런 emerging 국가들은. 그러면서 유월 달에 백오십, 칠월 달에 이백 비피 인하가 예상이 되긴 한데요. 금리가 막 올렸으니까. 그래서 연말엔 삼십오 퍼센트, 인플레가 삼십 퍼센트 대단하죠. 그러면서 이제 날씨 풀리니까 관광 수입이 괜찮을 거다. 그래서 이게 가장 큰 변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결국은 이 신흥국이 주는 교훈이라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정치적 리스크는 폭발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자금 유출이 생기고 자금 조달 악화되고 경기 둔화된다. 그래서 정치 신뢰 없이는 반등 지속 불가다. 근데 이 얘기가 갑자기 남의 얘기 같지가 않구나. 우리도 주의해야겠다 라고 했는데 이게 우리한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블룸버그에서 쓴 뉴스레터는 미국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자국 우선주의로 감으로써 실제로 글로벌한 신뢰를 잃었을 때는 이러이러한 역할이 글로벌하게 나타날 수도 있어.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Article 하나 보는 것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